아, 왔어, 왔어. 우리 오늘 구경 갈 거야. 너도 같이 갈 거지, 개다리들? 자, 뒤 돌아. 어디부터 볼래? 여기 먼저 올라가 보자. 조심히 가, 계단이야. 잘 보고 걸어. 무섭다고? 그럼 일로 가면 돼. 그래도 일로 가자. 이게 정석이야.
조금만 기다리면 밥이 나올 거예요.
응, 네. 너는, 너 밥 안 먹고 갈 거라고? 알겠어. 삐끼.
이거 미끄럼틀 탈 때 인형 꼭 안고 타라, 깔고 타라 그러는데 방석처럼 엉덩이 아프다고? 엉덩이 안 아파?
아니, 저게 아까 같이 타고 갔는데, 여기 중간쯤에서 응, 분리되더라고.
어. 자기야, 로션 발라. 여보, 여보.
그리고 여기는 이렇게. 뭐 저기가 좀 이상하다고? 그래, 그래. 맞아, 맞아. 여기 내가 아지트를 꾸며놨어. 히히. 뭐라고? 벌써 간다고? 그래, 잘 가. 다음에 또 와. 안녕.